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풍랑이는 바다 위로 걸어오시고 갈릴리의 험한 풍파 잔잔케 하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우리 위하여 눈물 짓고 기도하신 고난의 주님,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를 제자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네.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엠마오로 행하시던 주님 오늘도 한결같이 우리 곁에 함께 계시고 우리들을 영접하러 다시 오실 때 변함없는 영광의 주 친히 뵈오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주 하나님, 우리를 사랑해 주신 그 은혜를 생각할 때마다 감사합니다. 주일을 은혜 가운데 보내게 해주시고 월요일 이른 아침 새벽 시간에 우리들을 잠에서 깨워주시고 기도하는 자리로 나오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허물 많은 베드로를 용서하시고 의심 많은 도마에게 확신 주시고 사랑하는 그의 제자 가슴에 안고 부드러운 사랑으로 품어주셨던 주님, 우리 또한 허물이 많습니다. 의심도 많습니다. 그런 우리들 한결같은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그 은혜 가운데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와싸우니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하늘 문을 여시고 응답해 주시고 우리 마음을 어루만져 주시고 늘 깨어있어 기도하는 사람으로 주님의 은혜 가운데 매일매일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육 절에서 칠십이 절까지 말씀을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베드로는 아랫뜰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와서
베드로가 불 쬐고 있는 것을 보고 주목하여 이르되 너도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었도다 하거늘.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뜰로 나갈새
여종이 그를 보고 곁에 서 있는 자들에게 다시 이르되 이 사람은 그 도당이라 하되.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의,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닭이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아멘.
아멘.
이른 아침에 기도의 자리에 나온 귀한 분에게 오늘도 우리가 이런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주시길 원합니다.
음.
사람이 한결같으면 참 좋지만 그런 사람은 없어요. 한결같으신 분은 주님밖에 없습니다. 늘 한결같은 사람이 좋지만 세상에 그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사람, 사람은 모순되는 속성을 동시에 가지고 있는 복잡한 존재입니다. 그 복잡성을 인정할 때 한 개인에 대해 좀 더 총체적으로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베드로의 다양한 모습이 나옵니다. 저는 일 인 삼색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베드로란 이 인물, 제자, 캐릭터에게 저는 좀 매력이 있습니다. 매력이 빠집니다. 뭐 실수도 많이 하고 그런 것 같은데도 매력이 있어요. 이런 베드로를 또 품어주시고 사용하시는 그 주님의 은혜가 놀랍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한 사람인데 세 가지 모습이 오늘 나옵니다. 첫째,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려고 하는 행동입니다. 예수님이 붙잡혔을 때 다른 제자들과 함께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가기는 했지만 그래도 베드로는 대제사장의 관사까지 따라 들어갑니다. 좀 멀찍이 떨어져 있지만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있고 기회가 오면 구출할 방안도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이유는 예수님을 잡으려고 무리들이 왔을 때 대제사장의 종의 귀를 칼로 벤 사람이 베드로이고 다른 사람들이 다 주님을 버린다 할지라도 자기만은 주님을 버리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맹세까지 했던 사람이 베드로입니다. 이런 베드로이기 때문에 주님이 붙잡혀가는 것을 보고 도망치기는 했지만 그래도 따라가는 거예요. 기회가 되면 구출하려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적극적인 모습이 베드로에게 있습니다. 둘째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비급한 행동입니다. 예수님을 구하려고 했던 베드로의 의지는 한 여종에 의해서 무참하게 허물어집니다. 베드로는 여종이 있던 자리를 피해 앞들로 갔지만 여종이 따라와서 베드로의 정체를 폭로하자 여종 앞에서 처음으로 주님을 부인합니다. 여종이 곁에 있던 사람들 앞에서 그 도당이라 하고 다시 폭로하자 베드로는 또 부인합니다. 이제는 곁에 있던 사람들이 당신은 갈릴리 사람이고 진짜 그 도당이라 그렇게 하자 베드로는 저주하고 맹세하며 진짜 이 사람을 모른다 하고 세 번째로 강하게 부인하게 됩니다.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게 된 것입니다. 육십팔 절, 칠십 절, 칠십일 절에 나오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육십팔 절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부인하여 이르되 나는 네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겠노라 하며 앞돌로 나갈새. 칠십 절 또 부인하더라. 조금 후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도당이니라. 그리고 칠십일 절입니다. 그러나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하노라 하니. 자, 부인하다는 말을 좀 깊이 생각해 봐야 합니다. 부인하다. 오늘 육십팔 절, 칠십 절에는 부인하다 말이 나왔고 칠십일 절에는 부인하다는 말이 없지만 그 의미는 부인하다입니다. 왜? 예수님을 모른다고 하는 이 말의 의미가 부인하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강하게 부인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이제 베드로의 그 신앙 고백이 있은 이후에 나를 따르려면 자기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라 했습니다. 자기를 따르는 사람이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그때 비로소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때 말씀하신 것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오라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자기 자신을 부인하지 않고 오히려 예수님을 부인하게 된 것입니다. 목적 상실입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할 때도 그렇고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을 부인할 때도 그렇습니다. 세 번째 경우는 조금 전에도 봤듯이 강력한 부인입니다. 저주하며 맹세하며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강하게 말하면 진짜로 모른다니까! 이런 강력한 부인입니다. 그러자마자 닭이 두 번째 웁니다. 칠십이 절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칠십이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이에 베드로가 예수께서 자기에게 하신 말씀 곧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더라. 칠십이 절 시작되는 말씀 닭이 곧 두 번째 울더라. 곧이라는 말은 곧이어 곧바로 그렇게 하자마자 그 즉시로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세 번째로 부인하자마자 그 즉시로 닭이 두 번째 울었습니다. 꼭요 꼬꼬꼬꼬꼬 꼬끼요 꼬꼬꼬꼬꼬. 이 닭울음 소리에 베드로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자기에게 하셨던 말씀이 생각났기 때문입니다. 유월절 만찬 때 주님이 너희가 다 나를 버릴 것이다 했을 때 베드로는 절대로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주님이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나를 부인하게 될 것이라 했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세 번이나 주님을 부인하고 만 것입니다. 주님의 그 말씀이 기억나서 울었던 것입니다. 닭이 울고 그 닭의 울음소리를 듣고 주님 말씀이 기억나서 베드로가 통곡하며 웁니다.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부인하고 다시 회개하는 베드로의 모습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런 허물 많은 베드로를 베드로와 같은 우리를 주님이 용서하시고 받아주시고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이 세 번째 모습은 통곡하고 회개하는 이러한 모습입니다. 잘못을 알고 반성하고 뉘우치고 회개하는 그 사람에게는 그래도 뭐가 있을까요? 희망이 있습니다. 희망이 있어요. 우리가 얼마든지 실수하고 잘못하고 뭐 죄악 가운데 빠질 수도 있고 유혹 가운데 넘어갈 수도 있죠. 그렇지만 그 자기 자신의 잘못된 것을 알고 깨닫고 회개하고 통회하는 사람에게는 언제나 기회가 주어져 있습니다. 베드로 역시 그랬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또한 신앙생활할 때 이것을 기억하면서 넘어질 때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말씀을 기억하고 그 생각과 마음, 이 모든 것들을 주님께로 향하고 통회하고 회개함으로 우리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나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두 가지 제목을 놓고 기도했으면 합니다. 첫 번째, 주님을 부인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 자신을 부인하며 살아가는 제자 되게 하옵소서. 두 번째는 우리의 허물과 잘못을 깨닫게 될 때마다 통회하며 회개케 하셔서 주님을 온전히 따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오늘은 부산 서부산 칠 기 스쿨 졸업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졸업식을 놓고도 기도하고 졸업한 사람들이 정말 말씀에 헌신되어서 그렇게 말씀 맡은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십시오. 이런 제목으로 우리 주님 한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